한국 대선 사상 초박빙 승부 끝에 보수야당의 윤석열 후보가 진보여당의 이재명 후보를 1% 이하의 접전 끝에 누르고 20대 차기 대통령에 당선되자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스, AP통신, ABC, CNN 등 미 주요 언론들이 일제히 긴급 속보로 보도했습니다. AP통신은 한국 시각 10일 새벽 4시 98% 개표된 상황에서 0.8포인트 차이의 초박빙 접전을 벌이던 진보여당의 이재명 후보가 패배를 먼저 시인하자 보수야당 윤석열 후보가 승리를 선언했다고 긴급 타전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5월 10일부터 5년 단임해 20대 대통령으로 취임해 10대 경제강국인 한국을 이끌게 됐으나 소득 불평등, 개인 부채 급증, 점증하는 북한 핵위협 등 난제에 직면해 있다고 AP통신은 전했습니다. AP통신은 이번 대선에서 5,200만 유권자 가운데 조기 투표 1,600만 명을 포함해 77%인 4,400만 명이 투표해 0.8포인트 차이에 유례없는 접전을 벌였으나 승자인 윤석열 후보나 패자인 이재명 후보는 수많은 스캔들로 서로를 비난과 조롱, 악마화해 극심한 분열상을 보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심지어 정치보복은 없을 것이라는 공약에도 불구하고 패자는 형사범죄 수사를 받게 될 우려가 남아있다고 AP통신은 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문재인 진보 정권에서 5년 만에 윤석열 보수 정권으로 교체됨에 따라 한국의 대북 정책이 강경해지고 미중 간 치열한 경쟁에서 한국이 중국보다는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더 중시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고 내다봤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특히 한국의 차기 대통령에 윤석열 후보가 당선된 것은 5년 만에 보수 정권으로 교체되는 것을 뿐만 아니라 한국 정책의 일대 전환과 한국 역할의 중대 변화를 가져오는 파급 효과가 예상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선거전에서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는 선제 타격까지 언급했고 대북 제재 필요성을 강조해와 문재인 정부의 대북 포용 정책에서 대북 강경책으로 일대 전환할 것으로 이 신문은 내다봤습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의 라이벌 경쟁에서 윤석열 당선인은 중재 역할을 자임했던 문재인 대통령과는 달리 중국보다는 미국에 더 긴밀하게 다가서고 New Frontier, 개척자 역할까지 할 것으로 보인다고 이 신문은 해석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보수야당의 윤석열 후보가 진보여당의 이재명 후보를 1% 이하의 초박빙 승부 끝에 승리해 차기 대통령에 선출됐다고 전하면서 한국의 유권자들이 문재인 정부의 5년을 평가한 셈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정치 경험이 없는 전직 검찰총장인 윤석열 후보가 승리함으로써 문재인 정부의 대북 포용 정책에 큰 타격을 가하며 강경책으로 전환하고 한중보다는 한미동맹 강화에 주력해 한국의 대북, 대미, 대중, 대일 정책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당선인은 이재명 후보와 수개월간 갖가지 스캔들을 꺼내 진흙탕 싸움을 벌여와 극심한 분열을 봉합하고 폭등한 부동산 가격, 극심해진 취업 경쟁, 젠더 갈등 등 난제들에 직면해 있다고 뉴욕타임스는 지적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